건설주는 저평가된 상태에서 반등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PBR은 0.3에서 0.5 수준으로 가치 투자 매력이 높아졌고요. 게다가 금리 인하 가능성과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가 건설 경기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중동과 동남아에서 대형 인프라 수주가 늘고 있어 해외 수익성도 개선되는 중입니다. 서울 수도권의 도시정비 사업도 꾸준히 확대되고 있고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PF 대출 부실 우려, 원가 상승, 그리고 미분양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특히 중소형 건설사나 부실 프로젝트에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추천 종목으로는 현대건설, GS건설, DLENC, 대우건설 등이 있습니다. 우량 건설주 중심의 선별 투자가 중요합니다. 지금이 저점일까요?